자, 봅시다. 잘 나와? <laughs> 반갑습니다, 한량이요. <laughs> 여기 비엔남이에요, 베트남. 여기 베트남의 나트랑에 왔어요. 4박 5일 일정인데 제가 그 패키지 여행만 다니다가 자유여행이라는 걸 한번 와봤어요. 지금까지 잘 왔어요. 지금 공항에 그 깜난 공항에 내려가지고서는 얘 지금 가고 있어요. 모엠피 옛날 잤던 데네. 여기 한번 왔었슈. 요번에는 자유여행으로 제가 직접 렌트도 하고 sending 서비스도 받고 픽업 서비스 받아가면서 여기 그랩으로 좀 택시도 좀 부르고 막 이러면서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요번에 아직 좌충우돌 겁내 골 때릴 거야. <laughs> 지금 일단은 제가 렌트를 했는데 렌트 가격이 뭐 4시간, 6시간 막 이렇게 있어요. 근데 4시간짜리인데 55불이에요. 시간이 좀 초과되면 추가로 금액을 지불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 지금 오늘 4시간 동안 제가 요 렌트를 했어요. 왜 그러냐면 중간에 그 제가 리조트가 미아리조트인데 제가 미아에 가면은 뭐 사 먹어야 되는데 겁내 비싸요. 맥주 한 병에 6,000원이고. 6,000원 주고 사 먹을 수 있죠? 못 사 먹지. 원래는 픽업을 신청했었는데 바로 바로 간대. 들렸다 안 간대. 렌트를 해가지고 그 롯데마트 가가지고 물건을 좀 먹을 거 맥주 같은 거 이렇게 사가지고서 일단 배가 고파가지고 하이카 거기 오징어 쌀국수 맛있다 그래서 그거 배고픈데 한번 채우고서 롯데마트 갔다가 이제 미아리조트로 넘어갈게요. 저 점심 먹으러 하이카에 갔고요. 오토바이는 건널 때, 아, 잠깐 기다려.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가서 뛰면 안 돼요. 아, 여기가 되게 유명한 하이카인가 봐요. 아, 반갑다. 오징어 쌀국수 한국말로 써있네. <laughs> 아, 오, 와, 말로만 듣던 하이카 왔습니다. 오징어 쌀국수 먹으러. 예, 진짜 <laughs> 오징어 어묵 쌀국수하고 요거 시켰어요. 예. 나왔는데 먹는 방법 몰라가지고. 아, 소스 라임 어떻게? 아, 라임?
라임.
예.
여기 찍어 먹으래.
아, 이렇게 해서?
Later.
이렇게? 아, 예, 소스 name?
Sốt. Spicy.
아, 고춧가루 같은 건가 봐요. 이, please, 예.
Chili sauce.
아, 칠리? 오, 그렇게? 아, 이건
No, no.
No?
Yes, number 5.
아, 이렇게? 요거는 넣어서? 넣어서 먹고?
Yes.
라임을 많이 넣는구나. 아, thank you, thank you. 친절하시네. <laughs> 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처음 먹어볼게요. 이건 오징어 그건가 보다, 그지?
오징어 먹어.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징어. 먹을만한데? 소스에다가 찍어 먹을게요. 아, 이거 진짜 먹을만한데? 맛있어요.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아우, 음식이 거부감이 없어요. 맛있네. 와, 와, 진짜 맛있어. 야, 이래서 맛집이 됐구나. 이게 호텔에서 조식 나올 때 쌀국수 나오잖아요. 그거하고는 비교가 안 돼. 진짜 맛있어. 깜짝 놀랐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먹어도 호불호는 없을 것 같은데, 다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지금 국물이 이렇게 시원하냐. 야채 한번 넣어볼게요.
맛있어.
숙주나물. 나물 같은 건데 모르겠어, 뭔지. 듬뿍 넣고, 얘도 뭔지 모르겠어. 야, 근데 좀 아쉬운 게 있다. 김치가 없어, 김치가.
첫날부터 김치 찾으면 어떡하냐?
아, 베트남 와가지고 음식을 먹을 때 느끼는 거는 국물에 담궈 먹는 음식이 많더라고요. 근데 여기도 막 나물 같은 거 다 이렇게 야채를 담궈 먹더라고요. 베트남은. 희한하지? 베트남 사람들이 야채를 좋아하는 모양이야.
그런데 한국어가 있어, 아예.
아, 그래, 메뉴판에 한국 사람 많이 온다는 얘기지. 진짜 맛있어. 그죠? <laughs> How much? 16만 동? 16만 동이면은 10만 동 5천 원이니까 어우, 8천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자, 이제 롯데마트 갑니다.
우와, 딱 맞췄어.
Thank you.
그러면 롯데마트 나짱.
아, 베트남이 날씨가 덥잖아요. 이렇게 쭉 보면은 PHO, 베트남 말로 그냥 영어로 PHO라고 써있고, 영어가 아니겠죠. 베트남어겠죠. 그 위에 뭐 점 찍혀 있고 막 그러잖아. 그냥 pho는 국수란 얘기고, 껌이라고 해서 그 G, 아니, 껌이 GOM인가? 그렇게 돼 있잖아요. 보면은 간판이. 이 사람들이 더우니까 밥을 집에서 안 해 먹는데, 그래가지고 밖에 나와서 먹는데, 그래서 식당이 이렇게 많은 거래요. 그리고 껌이라는 게 밥이잖아. 근데 베트남 밥값이 되게 싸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나라 사람들 그러잖아. 이게 껌값이라고. 그게 베트남 사람들 밥이 싸기 때문에 껌값이라고 하는 거래요. 아, 롯데마트 나트랑점에 왔습니다. 한국말 여기서 보니까 되게 웃겨요 지금. 봐봐. <laughs> 이게 웬일이야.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네, thank you.
마일로? 와.
똑같지? 이거 무슨 그건가 보다.
나 호텔.
야, 이거 봐. <laughs> 여기 거의 한국 사람이에요. 그냥 한국 사람들 온다고 하면 되고.
어.
롯데마트 비슷하게 돼 있는데 이제 그거죠. 이게 말이 이렇게 베트남어로 돼 있다는 거. 환타도 있고 이렇게. 사과 빛깔 그지? 와우. 열대과일. 망고. 요거 야, 이름이 자꾸 생각이 안 난다. 어? 이거 그거 두리안.
후르츠 jackfruit 두리안 두리안. 망고.
와, 이거 냄새 그거잖아, 그거. 두리안.
이거 하나 사가볼까, 망고?
그거 하나 먹자.
와, 얼마, 이 가격이 왜?
13만 동. 그러니까 저기요. 10만 동이 5천 원인데? 비싼데 이거?
비싸?
아, 그냥 사. 그냥 사.
아, 얼마야, 그럼?
그러면 10만 동이 5천 원이야. 5천 원, 6, 7천 원 되는 건데? 이게 용과. 이것도 먹을만 하더라고요. 가격은 7,370만 동. 아, 이게 베트남 수박이에요. 우리 거보단 작아요, 이렇게. 여기 맛있더라고, 이게. 당도나 뭐 이런 건 되게 세지 않은 것 같은데, 좀 달면서 맛있어요. 우리나라 수박은 비교 안 되고, 고기가 <laughs> 희한하게 생겼다. 그지? 뭐라고 써있는데 모르겠어요. 맛조개. 이거 두리안 요거트인데 한번 먹어볼까? 종류가 많은데 뭔지 모르겠어. 이 바나나 같은데?
먹어봐.
요거 하나 사겠습니다.
똑같은 거 봐봐. 큰 거 붙여있는 거 봐봐.
이거 하나 먹어보자고. 야쿠르트야? 야쿠르트?
그래도 이게 튜브로 사왔어야지. 이게 힘들어.
아, 근데 여기 베트남 연유 이거 잘한다 그러던데.
그리고 연유도 이렇게 되는 것도 좋다.
그래, 종류가 엄청 많아서 진짜 많다.
어떤 컵라면 말해봐.
네? 한 개? 그리고
하나 이것도 먹어볼래? 아, 매콤하더라고. 여기가 23,600동이면, 그건 비슷한 거 아니야, 우리나라하고? 이것도 유명한 거래. 쌀국수. 이게 제가 먹어본 중에 여기 쌀국수가 가장 비슷하더라고요. 이게. 신라면 반갑죠? 신라면. <laughs> 계란간장 어떻게 먹는지 몰라, 이거. 그래, 물 사.
혹시 모르니까 물 두 개. 아니 오빠 이거 하얀 건가 뭐야?
이것도 맛있었어. 사이공.
저 쌀
기타란 거. 이거 사이공.
그것도 먹어보자.
이거?
아니 이거 두 개, 그거 한 개.
이거 한 개.
아니
이거 한 개.
저거 이거 그거 한 개.
이거? 아니, 사이즈만 그런 것 같은데?
그래?
다 먹어봐.
아니
맥주는 다 먹어봐. 이것도. 이거. 됐어? 어? 골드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다. 이거 사이공 맥주 저희 골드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골드 하나 샀어요.
두 개 사. 그럼 하나 더.
이거 비싸요. 이거 22,000동 하고 다른 거 12,000동 두 배여도 가격이. 그러니까 만동이 뭐야, 500원이잖아. 500원. 500원. 2만 동이면 얼마요? 1,000원. 1,000원에다가 1,100원이네. 아우, 1,100원. 타이거가 이거 싱가포르 맥주니? 예, 난 여기 베트남 건 자고 엄청 먹었더니 이게 싱가포르 거야.
넣지.
아, 이거 안 넣었어. 됐어. 이거, 야, 특이한 거 이걸로 먹을래? 특이하다.
두 개 사.
이게 없네. 콜라는 더 있어.
하나 제로 사야 돼. 하나 그거 하나 제로.
재료가 또 있어?
됐어.
이거 매운맛 나. 베트남 사람들이 이거 되게 좋아하나 봐. 이거 다 품절, 이쪽. 이거 다 맛있다고는 하는데. 오늘 샀지, 이거 샀지? 아, 이거 샀네.
맛있다 이거.
이거 우리 먹던 거하고, 하고.
어. 하나 먹어보자.
그래.
이걸 먹어본 다음에 그러면
응, 그래. 이게 많이 빠졌네요. 감자칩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베트남 치약인데 맛이 여러 가지가 있고요. 사이즈 크고 집에 한번 써봤는데 좋긴 한 것 같아요. 여봐요.
오빠 저거 만나.
발레 치약. 센스다인 있잖아, 센스다인. 이 종류 많잖아. 근데 우리나라 비교했을 때 그렇게 싼 것도 아니에요. 차이가 갭이 많이 안 생겨. 이 치약? 이게 한국에도 있어? 이게 한국에 있어?
한국에 저명해.
비비고 있네. 하나만. 그래. 13,000동이요. 그렇지. 알아, 여기 있네, 알아. <laughs> 알아. 알아도 종류가 많구만. 우리 요만큼인데, 자, 요만큼에 얼마 나올까요?
엄청 샀네, 엄청 샀어. <laughs> 얼마인가 볼게요. 이렇게 많아? 우리나라에서 이 정도면 10만 원 넘습니다, 이거. 으아, how much? 아, 72만 3,500.
롯데마트는 카드 줘도 된다고 했어.
자, 오토바이 보세요. 현실감 있습니다. 반미판 여기 갖고 지금 waiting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메시지. 예. 왔습니다.
오빠 호남 이게 제일 맛있대.
다 한글이네.
오빠 어떤 걸로?
그냥 네가 시키고 싶은 걸로 시켜봐.
아니 오빠 골라. 나 이게 맛있다고 오빠 그러면은 오빠도 그럼 똑같은 거 두 개 시켜.
아, 소고기. 아니야. 혼합 소고기. 오케이.
어디서?
주문 여기서 해나요? 미리 준비를 하나 봐요. 엄청 잘 되나 봐요, 장사가. 와, 신기하다. Help me.
Meat sauce. 이거 meat sauce? One. 아, one. 그리고 meat sauce 있는 거 요거? Meat sauce 있어요.
<laughs> 여기. 와, 좋은 건 다 있네요. 호랑이 크림도 있고, 딱딱한 거 이거. <laughs> 이것도 있고, 요것도 유명한 거고. 가격이 없어, 근데. 탑젤리. 요게 있어요, 오리지널이래요, 요게. 요거, 얘보다는 얘. 탑젤리 how much? 4만 동? 5, 4, 20, 2,000원? 4만 동? 예. 자, 미아 리조트에 왔고요. Welcome tea 마시고 있습니다. 코코아하고 망고티. 망고 주스?
먹을 수 아니고.
망고 주스도 아니네. View가 이래요. Wow. 너무 아름답습니다, view가. 와. View가 이렇게 아름다워. 바닷물도 좋고. 너무 좋아. Wow. 지금 룸으로 갑니다. 네. 미아. 네. Buggy 타고 저 룸으로 이동하는데 풀빌라 <laughs> 가겠습니다. 완전 가는 길도 엄청 멋있고요. 멀구나. 밥 먹으러 가려면 뒤지겠는데.
거기.
날씨가 좀 추워요. 가을 날씨 같아. 여기 미아말로는 여기가 best view라고 그러는데 <laughs> 보겠습니다. Best view인지. 자, 도착했고요. 아, 여기입니다. 702호. 좋다고 짝꿍이 키래 빨리.
어,
No cleaning, no clean room.
이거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Clean room. No clean.
촬영 넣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트랑에 풀빌라 왔습니다. 아, 그 안에는 저희들이 촬영을 금지한대요. 그래서 보여드릴 수가 없고, 요 밖에 풀하고 밖에 풍경이거든요. 여기 풀빌라. 가격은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내가 예약 안 해서. <laughs> 하여튼 뭐 몇십만 하겠지 뭘. 그렇죠? 자, 여기서 우리 맥주 한잔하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앞에 바다 보이고.
카메라에 안 담기는.
저기가 크다.
거기가 소희가 있었던 데 같아.
소희 가수? 바로 옆집에 <laughs> 소희가 있었어. 자, 아까 반미반에서 사온 반미. <laughs> 반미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하. 자, 이렇게 생겼네. 이건 잡아줘봐. 잠깐만 잡아줘보세요. 자, 내용물은 이렇게 그 유명한 반미. 자, 내용물은 야, 야채하고 다 있고요. 바로 먹는다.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먹어? 그냥 먹을만한데? 맛있어요. 먹을만해. 자, 저 끝에 저기 도마뱀이거든요. 놀라시면 안 돼. 저거 뭐 혹시 죽인다든가 뭐 잡아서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큰일 나요. 잡혀가요. <laughs> 잡혀가니까 저거 절대 건드리지 말어. 그냥 지가 알아서 어디 숨거나 나가게 놔두세요. 제가 베트남 오면서 열대과일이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 그다지 뭐 막 먹을 만한 게
시내를 안 갔잖아.
아니야.
시장 시내. 마트만
옛날에 가봤지. 가봤는데 먹을 만한 게 뭐 용과나 뭐 두리안 막 이런 거 있는데, 근데 여기는 그냥 애플망고하고 이 망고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내 입맛에 맞는 거. 그래서 이거 한번 사와봤는데 이 가격은 13만 동 정도 하니까 10만 동이 5,000원이에요. 5,000원이니까 뭐 따져보면 알지. <laughs> 자, 한번 이거 망고 한번 먹어볼게요. 자, 맛이 어떨까? 우리가 다른 데 마트에서 먹는 거하고 국내에서 먹는 거하고 한번 볼게요. 망고를, 와, 이 큰 거를 그냥 이렇게 했네. 그냥 똑같아, 우리나라하고. <laughs> 그리고 저는 베트남에 오면 타이거 맥주보다는 이 사이공 맥주를 마셔요. 타이거 맥주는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먹는 거라 맛은 좋은데 그래도 베트남에 오면 사이공 맥주 맛있더라고. 이거 종류가 참 여러 가지예요, 이거. 오늘 골드도 마셔보고 이것도 한번 마셔보려고. 맛은 참 좋아요. 자, 스파 받으러 왔어요. 여기가 미아리조트 스파인데, 우와, 엄청 좋아요.
근데 우리가 예약을 안 해갖고.
근데 우리 예약을 안 해가지고 진짜. <laughs> 미아리조트에 있다가 바람이 불고 수영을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웰스파라고 유튜브에서 많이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와봤는데, 저 오일도 이렇게 골라서 할 수 있고, 그 마사지 받는 건 뭐 찍어드릴 수가 없고, 이렇게 분위기가 이래요. 정말 깔끔하네요. 제가 마사지 많이 받아봤는데 이거 진짜 깔끔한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은 75만 동짜리 두 개에서 팁 포함해서 150만 동? 좀 늦은 시간이라 요 가격에 90분. 옵션 뭐 괜찮아요. 그래서 10% 할인해서 이 정도 가격에 합니다. 개인당. 괜찮지 뭐 이거. 고급 스파예요, 고급 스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받는 건 못 찍어요. 자, 분위기는 이런 분위기고요. 탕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제가 발을 이렇게 담글 거예요. <laughs> 이렇게. 자, 이렇게. 뭐야? 야, 대파다, 대파. <laughs> 대파를 발에다가, 어우. <laughs> 이 분위기. 야, 분위기는 좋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는 벗고 빤스는 입고. 여기서 마사지 받았고요. 우리 막손님이네. 그리고 이거 뭐, <laughs> 야, 이게 한국 같아. 여기 뭐야? 나하트랑. 킴보, 뭐라고, 아, 모르겠어요. 영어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과일 가게인가 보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먹게?
뭐가 베스트지?
시그니처.
시그니처?
시그니처. 예.
응, 요거? 어,
Avocado ice cream, coconut ice cream, bucket of food and yogurt.
아.
This mango smoothie.
망고, 망고.
내일 어차피 또 올 거니까 이거 한 개만 시키고 갖고 가자, 그냥. 이거 하나만.
갖고. Take out. 오케이, 오케이.
요거 한 개만.
이렇게 지인이 만들어줬어. <laughs> 동지가. 여기 쭉 있고 달러 있고 이렇게. 요거 센스 있잖아요. 센스쟁이. 여기가 과일 주스 엄청 맛있나 봐요. 사람이 엄청 많아. 뭔데?
코코넛 아보카도.
내 망고.
아, 이거 먹어.
코코넛 아보카도 시그니처. 자, 롯데마트에서 신라면 하나 사오고 하우하우 라면 하나 사와봤어요. 어떤 게 맛있는지 한번 물을 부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신라면 벌어봐. 신라면 물 들어간다, 물 들어간다. 신라면 우리가 아는 맛 좀 더 볼까? 아, 이게 물이 없다.
어이구, 물 하나 다 잡아먹었다. 자, 잠시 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둘 다 먹어본 거예요. 근데 이거 맛있어요. 이거 하오하오. <laughs> 하오하오 맞나? 영어로는 하오하오인데. <laughs> 자, 비비고. 아, 요거 빨간색이 옛날에 먹었던 건 줄 알았더니 빨간색이 아니라 분홍색이었나봐. 핑크색. 요거는 고수 맛이 많이 나네요. <laughs> 핑크색은 매콤하고 그냥 그런 맛이었는데 이거는 좀 빨간색은 고수 맛이 많이 난다는 거. <laughs> 진짜 고수 맛 많이 나네. 저는 고수를 먹으니까 그냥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한국 방송 나와요. 베트남도. 이거 KBS 방송인 것 같고, 저쪽 다른 데 가보니까 또 다른 프로 나오더라고요. 예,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이렇게 베트남에서 한국 프로. 한국 프로. <laughs> 아니, 저 샤워기 얘기하려고. 자, 여기 그리고 베트남 여행 올 때 이렇게 여기 제가 갖고 온 거거든요. 샤워기. 필터 있는 샤워기. 필터 한 6개, 7개짜리 있는데 뭐 그런 거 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뭐 이게 오늘 이번에 처음 갖고 왔어요. 왜 그러냐면 예전에 여행을 하는데 집에 오면은 이 사타구니 쪽이, 어머, <laughs> 이 사타구니 쪽이 막 붉게 막 뭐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베트남 물이 석회질 물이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알러지가 있더라고요. 알러지 없으신 분들은 그냥 뭐 여기 기존에 쓰던 샤워기 이렇게 쓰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피부 알러지가 있어요. 이게 막 오돌토락하게 막 빨간 반점이 막 생기더라고요. 며칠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샤워기를 이렇게 인터넷에서 사왔습니다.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다는 것도 있고 되는 것도 있어요. 이런 거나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준비해 오시면 좋을 것 같다는 얘기지. 아, 아침 먹으러 버기 타고 벌써 여기, 수영장 있네. 와, 풍경이 뭐.